안녕하십니까, 정도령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요, 도령도 무당이니까 직업이긴 아니요. 근데 도령 같은 사람은 이 신점 그래요. 근데 신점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영혼적으로 본다. 책을 펴놓거나 어떤 뭐 인간 교육 지식으로 되는, 되지 않는 거, 우주 섭리 지식으로 오직 영통으로 보는 거, 그 사람의 운명, 팔자 이런 거를 신점이라고 합니다. 근데 말이요, 진짜 말이요, 이 도령 같은 사람이 신점을 보잖아요. 직업에는 말이요, 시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건수라 그래서 한 가지를 묻는지 두 가지를 묻는지. 근데 이 정, 정이 많은 이 무당 만신들, 대한민국에 말이요, 이 양반들은 시간 개념이나 몇 건을 봐줘야 된다, 이런 게 사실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점이 조금 맞으면은 말이요, 자기 자식들 뭐 부부, 이 친정, 오빠, 동생, 언니, 뭐 시집, 아주버니, 뭐 시동생, 조카들 별걸 다 물어갖고 진짜 심하게는 몇십 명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나절 동안 봐도 안 끝나는 사람, 솔직히 얘기해서 양심이 없죠. 그 얼마 받아야 돼요? 무지하게 많이 받아야 되지. 해서 원래 신점은 말이요, 본인 당사자 아니면 안 봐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부모 자식 간에도 그 나름대로의 몰라야 되는 비밀이 있어요. 근데 특히나 고부 갈등이잖아요. 며느리하고 시어머니. 시어머니가 좀 보러 와서 며느리 거 묻고, 며느리가 자기 시어머니 거. 특히 며느리들 뭐 묻는 줄 알아요? 우리 언니 언제 죽어요? 아니면은 우리 언니 재산 있는데 나 언제 줘요? 이런 거. 그러고 자기 형제가 몇 형제인데 얼마큼씩 나누고 우리한테 조금 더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전 직권리로 무당한테 물어요. 물론 그런 거 다 맞출 수도 있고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안 봐주는 거예요. 그런 거 괜히 봐준다고 절 점 잘 보는 것도 아니고 싸움만 일어나고, 그게 이 참 말 몇 마디가 말이요, 잘못 전달이 되면은 그 집안에 가서는 큰 집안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보잖아요. 그리고 이 도령 같은 무당은 사실 이 가정점, 일반점 이런 걸 좀 피하는 편이야. 왜냐면은 아무리 잘 봐줘도 세월이 해결돼야 되는, 해결해줘야 되는 일이 많아요. 그리고 또 그거보다 우선적인 게 본인 당사자 먹고 사는 이야기, 사업 장사라든가 등등, 정치라든가 뭐 이런 거, 기술 개발이라든가 다른 더 큰 이야기가 많은데 그까지 너무 그 집안 이야기 그거 좀 잘해준다고 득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진짜 무당들한테 말이요, 이 점보러 오실 적에 심사숙고하셔야 돼. 특히 도령한테 점 잘 못 보면은 말이요, 본인부터 그 감추고 있던 그 나쁜 생각 이런 거 있죠. 실제로 벌어지는 거예요. 도령은 실제로 그 까발려 버리는 사람이요. 그 돈 몇 푼 준다고 점 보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진짜 이 한민족 무당만신은 말이요, 이런 점을 보는 사람이요. 무당만신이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점 보는 사람도 있어요, 물론. 근데 의뢰인, 점을 보러 온 사람들 먹고 살으라고 점을 보는 거를 원칙으로 하는 거예요. 아마 도령이 알기로는 구십구 퍼센트는 그럴 겁니다. 근데 점을 보다 보면 비책 비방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 일반 사람이 병원 가갖고 병이 나서 뭐 요즘 의학적으로다가 검진을 받으면은 수술을 해야 되는지 약을 먹어야 되는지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요. 말은 해줘야 되지. 근데 좀 과하게 굿하시오, 기도하시오, 부적 쓰시오 이런 말 하죠. 그 사실이요. 왜? 안타까우니까. 그 돈 벌어먹기 위해서만 하는 거 아니요. 이 방송 종교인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 식상할 수도 있어요. 안 보면 되는 거요. 안 그래요? 근데 사실적인 이야기는 한 번 정도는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당 만신한테 앞으로 운명 팔자 전보로 가실 적에 심사숙고하셔서 그 너슬에 푼수 떠주지 말고 진짜 꼭 그 상담해야 되는 거 적어갖고 가요. 그래갖고 조목조목 간단 명료하게 또 적어갖고 와서 그대로 사시면은 인생 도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